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은 신앙점검 네 번째 시간으로 에메트와 헤세드가 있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신앙은 건강한가 라는 주제로 오늘까지 사 주에 걸쳐서 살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건강하십니까? 아, 다른 말로 여러분의 영혼은 평화롭습니까? 아, peace with God, 그죠? Peace with God, 그 상태이십니까? 이 사람들은 다 편안한 삶을 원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요, 육체의 편안함을 추구합니다. 또는 마음의 편안함을 추구합니다. 그런데요, 이 육체의 편안함과 마음의 편안함이 있어도 영혼이 편안하지 않으면 행복한 인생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육체적으로 편해도 영혼의 편안함이 없으면 불안합니다. 정신적으로 아무리 편안해도요, 뭐 좋은 음악 듣고 무슨 강연 듣고 무슨 좋은 소리 많이 들어도 영적인 편안함이 없으면 마음의 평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평화가 없으면 마음은 항상 막 전쟁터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돈 많은 사람들 한번 보시면 알, 아실 겁니다. 돈 많으니까 뭐 육체의 편안함 추구할 수 있지요. 뭐 사우나도 가고 멋진 해변도 가고 크루즈도 타고요. 비싼 돈 주면서 뭐 유명한 강사들 강의도 들어보고요. 그런다고 그들의 얼굴에 기쁨이 충만해지던가요? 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많은 좋은 것들이 육체의 편안함, 정신의 편안함은 줄 수 있어도 peace with God, 하나님의 평화를 주지 못하니까 결과가 좋지 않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아, 편안해, 편안해, 그래도 속지 마십시오. 편안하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편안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아무것도 없어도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고 당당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진짜 편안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예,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경이나 뭐 조건이나 이런 것, 그런 것 때문에 평화가 깨지는 게 아닙니다. 어려울 때나 좋을 때나 젊었을 때나 늙었을 때나 영혼이 편안합니다. 건강할 때나 병들었을 때나 영혼이 편안합니다. 이게 건강한 신앙입니다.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평화를 갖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점검 사항입니다. 에메트와 헤세드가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깊어지면 두 가지 요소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에메트와 헤세드입니다. 에메트는 진실이고 헤세드는 인애, 자비, 사랑이란 뜻입니다. 아, 에메트, 그 진실은 옳음을 말하는 거죠. 옳음, 옳음. 예, 헤세드는 한마디로 사랑인데 어떤 사랑이냐면 지는 사랑, 쩔쩔매는 사랑입니다. 옳으면서도 지는 사랑, 이게 참 말이 안 되죠. 옳으면은 막 큰 소리 치고 당당하게 주장하는 게 정상인데 져준다는 겁니다. 상대방 앞에서 쩔쩔맨다는 것입니다. 이 호세아서를 보시면은 남편 호세아와 그의 부인 고멜 중에서 누가 옳습니까? 호세아가 의롭고 옳지요. 고멜은 음란하고 가출하고 나쁜 짓만 했습니다. 반면에 호세아는 고멜을 용서하고 받아주고 사랑하고 돈 주고 다시 사오고 그랬습니다. 호세아가 옳은데 희생하고 마음 졸이고 져주는 모습이고 쩔쩔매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래 호세아가 당당해야지요. 그런데 나쁜 여자, 나쁜 주인인 고멜이 더 당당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서를 통해서 악한 죄인인 고멜을 살리려고 쩔쩔매는 남편 호세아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이런 남편의 모습까지 보일 수 있어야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른다고 하셨습니다. 옳은데 져주는 사랑, 옳은데 쩔쩔매는 사랑을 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깨달은 것이고 이런 수준까지 와야 건강한 신앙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떤 그, 어, 트랜지션, 그러니까 터닝, 그 전환점, 전환점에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 초반부에는 내가 거의 틀린 모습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틀렸고 내가 죄인이니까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김을 받는데 열심을 냅니다. 내가 틀린 모습이고 죄인의 모습이라는 거 알면은요, 그래서 쉽습니다. 회개하면 되니까요. 그런데 신앙생활의 연수가 좀 지나면은 내가 틀렸다가 아니라 내가 옳다는 수준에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를 어떻게 지나느냐에 따라서 신앙이 바닥으로 추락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로 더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가장 어려울 때가 언제냐면요, 내가 옳을 때입니다. 내가 옳다. 이때 나에게 진실과 사랑, 에메트와 헤세드가 없으면 아주 괴물 같은 존재가 돼버립니다. 아름다운 신앙인이 아니라 못난이가 되어버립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보시면은 이 바리새인의 못난 모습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 절부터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여러분, 바리새인이 기도하는 거는 옳은 거죠. 토색, 불의, 간음 안 하는 것은 거룩한 것이고 옳은 거죠. 금식과 십일조도 옳은 거죠. 바리새인은 옳은 자입니다. 그런데 옳은 것 가지고 세리를 정죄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리를 바라보면서 아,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정죄합니다. 자기 자랑을 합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합니다. 나는 철저하게 십일조 드립니다. 바리새인은요, 십일조도 철저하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조미료 같은 것도 십일조를 드렸다고 합니다. 조미료가 열 개 있으면은 조미료 한 개를 바쳤다는 것이죠. 나는 이 정도로 옳은 일을 한다. 나는 이 정도로 믿음이 좋다고 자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받으셨습니까? 세리의 기도입니다. 왜 바리새인은 거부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원하는 모습이 아니니까요. 옳으면서도 쩔쩔매는 사랑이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인데 자기의 옳음을 가지고 남을 짓눌러 버리니까 하나님 싫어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에메트와 헤세드가 없으면요, 바리새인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옳다고 할 때 내 표정과 눈빛이 어떻습니까? 이 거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부부싸움을 합니다. 남편들이 다 옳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남편들이 한번 거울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부인을 쳐다보는 눈빛이 어떨까요? 나는 당당하고 나는 할 말이 있고, 아내의 눈을 그냥 아래로 깔게 만들고요, 쳐다보지도 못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눈빛 아닙니까? 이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은데 어떤 교회를 가면은 막 사역자들이나 이 교회 리더들의 눈빛이 너무 강렬합니다. 막 눈에서 레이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옳지 못한 자는 쳐다볼 수도 없게 만드는 눈빛입니다. 만약에 이런 사역자들이나 중직자들이라면은 바리새인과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시험의 때, 위기의 때가 언제냐면은 옳을 때입니다. 옳을 때 희생하고 져주고 쩔쩔매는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옳은데 사람들을 정죄하고 낮게 보고 기죽이고 죄인 만들면 그거 마귀의 시험에 빠진 겁니다. 제가 청년 때 한국의 모교회에서 경험한 건데요. 교회 장로님이신데 이분이 교우들 열 명 이상 데리고 가면 식당에 가서 맛있는 거를 사주시는데 너무 겸손하신 겁니다. 옳은데 도리어 쩔쩔매는 모습을 보이시는 겁니다. 거금을 들여서 밥을 사주면은 이 거들먹거릴 수도 있을 텐데 너무 겸손하고 도리어 쩔쩔매 하시는 겁니다.
함께 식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영광입니다. 대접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이러면서 막 허리를 숙이시면서 감사해 하시고 쩔쩔매는 모습을 보이시는데 그게 허세가 아니고 진심이었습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느꼈습니다. 아, 저 장로님에겐 하나님의 동행이 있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있으면요, 나타나는 모습이 이렇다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옳은데 남을 기죽이고 큰 소리로 말하고 기다려주지 않고 막 몰아붙이고 있고 참고 희생하는 것이 없다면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겁니다. 그거 병든 겁니다. 정상 아닙니다. 두 번째 점검사항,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가, 하나님을 아는가? 호세아서 육 장 육 절 뒷부분 보시면 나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러시죠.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 삼 절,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은 힘써 여호와를 알라고 하십니다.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시면 새벽빛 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예, 이 말씀 생각하시고 그러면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에 관해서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은 knowing God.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것은 knowing about God. 여러분, 이 knowing God과 knowing about God은요, 하나님 아는 것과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것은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정보를 갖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을 백 번 읽어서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거의 외우다시피 했다고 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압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정확히 표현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하나님에 관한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알라고 할 때 이 안다는 동사는 히브리어로 야다입니다. 야다. 이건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가 결혼 후에 두 사람이 이제 몸이 하나 됐죠. 몸으로 경험하면서 안다고 할 때 쓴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체험으로 아는 것을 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것은 단순한 정보인 것이고요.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건 정보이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체험적으로 신뢰관계를 맺는다는, 관계를 맺는다는 걸 의미한다는 겁니다. 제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 만나서 얘기해 보면은 이 차이를 모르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하나님에 관한 지식, 성경의 지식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잘못 이해하는 것, 병든 신앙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 보면은 교리적으로 잘 알고 있는데 인격자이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peace with God, 하나님의 평화가 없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믿음과 믿음주의 차이를 말씀드렸지요. 기억하십니까? 믿음은요, 전 인격적인 겁니다. 하나님의 인격과 나의 인격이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은 머리와 마음과 입이 다, 다 이 세 가지로 다 받아들이는 거죠. 먼저 성경을 통해서 정확한 지식을 머리로 이해하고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입으로 시인하는 겁니다. 반면에 믿음주의는 정보만 가지고 입으로 믿는다, 믿는다, 믿는다 말하는 겁니다. 말끝마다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로 뭐 이런 거 외치는데 진짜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체험도 없고 마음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만남과 체험이 중요합니다. 어떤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되게 좋아하고 사랑했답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삼 년을 편지를 적어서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면 몇 통의 편지를 보낸 겁니까? 삼백육십오 곱하기 삼 하면은 천구십오, 천구십오 통입니다. 삼 년 동안 매일 편지를 보냈으면 대단한 남자죠. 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결혼했답니다. 어, 그 여자 누구하고 결혼했을까요? 우편 배달부하고 <laughs> 결혼했다고 합니다. 우편 배달부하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만난 사람하고 결혼했다는 겁니다. 노력해서 편지만 썼던 그 남자는 헛수고한 것이고 실제로 전달해준 남자와 결혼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믿음주의자들 보면은 자기가 공부해서 믿음이 생기는 줄 압니다. 자기가 훈련해서 되는 줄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은요, 인격적으로 예수님 만날 때 생깁니다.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 만날 때요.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체험이 있을 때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와 구주로 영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체험이 신앙의 첫 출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한번 영접하면요, 예수님은 진실한 친구 같아서 매일같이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갑자기 우리를 배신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내가 배신하지 않는 한 언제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첫 만남이 중요합니다. 어떤 분은 뭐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신앙은 결국 내 선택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내 입장에서 보면 틀린 말도 아닙니다. 내가 결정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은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고 가는 겁니다. 우리가 한번 주님 만나고 예수님 주님으로 영접하고 우리는 그러고 잊어버리고 그럴 수도 있지만은 주님은 날마다 우리를 기억하시고 찾아오시고 붙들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영접한 첫 출발 이후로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영접해 주시거든요. 언제나 변함없이 주님이 우리를 영접하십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사 장 우리 불렀죠? 사 절 보시면은 감사하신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라고 했습니다. 주의 은혜가 날마다 나를 영접하는 겁니다. 그래서 홀로 있을 때 외롭지 않고 죽음의 순간이 와도 두렵지가 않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옆에 계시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세상 유혹을 받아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떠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의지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배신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우리를 영접해 주시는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이런 주님을 날마다 날마다 주님이 찾아오셔서 주님이 오셔서 만나는 게 이 진짜 신앙생활입니다. 이렇게 신앙은 주님과의 신뢰관계, 사랑의 관계이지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최근에 치매 걸린 팔십팔 세의 미국 할머니의 영상을 보고서 신앙은 단순히 정보가 아니고 체험적으로 아는 것이구나 깊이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Hey, can you tell me what your address is?
What my address is?
Mm-hmm.
Mm, I don't know.
Okay. Um, what color shirt did you have on yesterday?
I don't know.
Uh, what did you have for lunch today?
Food. <laughs> Good food.
<laughs> All right. So who is who is Linda? Do you know Linda?
Mm. Mm. Good.
Um,
Oh.
what about Paul?
Paul?
Paul.
Paul, I don't know Paul either.
All right. Who is Jesus?
Well, Jesus is the one that saved me and lives in my heart and will take me home.
Quite amazing.
Yeah. I love him.
이 팔십팔 세의 할머니는 주소도 모르고 가족들 이름 다 몰라도 예수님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네, 잘 보셨죠? 치매에 걸린 노인이 예수님이 누구냐고 하니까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셨고 내 마음속에 살아계시고 나를 영원한 집으로 인도하실 거야. 나는 그분을 사랑해.
아니, 어떻게 치매 걸린 팔십팔 세 할머니가 이런 대답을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날마다 찾아오시고 그 영혼에 각인을 시키는 겁니다. 그 할머니를 영접해 주시니까요. 반복의 힘이 이렇게 대단합니다. 매일같이 반복해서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예수님이 이 영혼에 말씀하시고 각인시켜 주시니까요. 저는요, 의지는 안 믿지만 반복의 힘은 믿습니다. 내가 의지로 주님을 잊지 않으려고 하는 거, 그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날마다 그 할머니를 영접해 주시는 그 반복 체험을 하게 하시니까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은혜 체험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할머니의 몸이 기억하고 입이 기억하고 마음이 기억하는 겁니다. 그 할머니가 예수님 아세요? 라는 질문을 받자마자 반복된 체험이 있으니까 반사적으로 이런 대답이 나온 겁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신앙입니다. 예, 이제 그러면 결론을 맺겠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하나님에 관한 정보만 있고 하나님을 만난 뜨거운 체험이 없는 분이 있다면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과거에 하나님과의 뜨거운 만남이 있었는데 그 첫사랑을 잃어버린 분이 계시다면은 왜 잃어버렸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신앙생활 하다가 내가 옳다고 주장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했을 때 옳은데 쩔쩔매는 사랑이 아니라 바리새인처럼 이기적으로 행동해서 바닥으로 내려가 버린 그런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거 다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닥으로 내려가도 우리가 틀렸고 하나님이 옳으신데도 쩔쩔매는 사랑으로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시간 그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요, 이거 은혜 체험이라고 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 체험을 하게 되면은 우리 속에서 진실과 사랑이 뿜어져 나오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옳은데 쩔쩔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가장 중요한 것은 옳은데도 지면서 쩔쩔매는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 안기는 그 체험을 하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넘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의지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